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도봉구에 와 있거든요. <laughs> 남해에서 나오는 그 멸치 쌈밥이라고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지금 일부러 왔어요. 여기 도봉산 아래거든요. 근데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삼돌 멸치 쌈밥이거든요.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삼돌, 왜 삼돌일까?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떡방아 찢는 소리. 자, 한번 가볼게요. 자, Let's go.
Let's go! My stupid heart. I tried to let you go so many
삼돌이가 이거였네. 삼겹 한우 투뿔 차돌박이. 이거 봐. 아니, 저는 여기 사장님이 이름이 삼돌인 줄 알았더니 <laughs> 그게 아니라 삼겹 플러스 한우 투뿔, 한우 투뿔 차돌박이. 그래가지고 삼돌이었어요. 상호가. 난 사장님 이름이 또 삼돌인 줄 알았지. 삼돌이가 부는 사랑의 노래. 와, 맛있겠다. 얘가 멸치찌개. 내가 좋아하는 비주얼이야. 와,
놔드리고요.
요게 기대되네. 진짜 맛있겠다.
제육볶음, 그리고 멸치튀김.
멸치튀김.
네요. 여기서 드시는 거는 이제 먼저 이제 에피타이저 맛있게 드세요.
네. 진짜 맛있겠다. 아, 난 이거 진짜 얘는 안 먹어. 얘는 옛날에 한 10년 전에 먹어본 것 같은데, 근데 얘네들은 진짜 처음 먹어봐요. 아, 얘가 멸치찌개, 얘가 멸치 회무침, 얘가 멸치튀김, 얘가 참송이 버섯. 아, 얘를 먼저 먹으라고 하셨는데. 그 다음에 얘가 한돈 제육볶음. 한돈 제육. 이건 다 고기도 다 너무 좋은 거였어. 이게 사람이 많아가지고 진짜 핫플이에요. 동네 분위기도 여기가 막 유원지 같은 그런 분위기? 관광지? 아니, 유원지? 약간 이게 놀러 온 듯한, 이게 도봉산 아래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너무 좋아. 좀 놀다 가야 되겠다. <laughs> 맛있겠다. 일단 한번 먹어봐야지. 남해에서 잡히는 멸치를 직접 공수하신다 그러더라고요. 한번 먹어볼게요. 이 비주얼이, 와, 난 얘 이런 게 좋더라고. 그냥 약간 졸여서 먹으라고 했으니까 조금 더 끓여야 되니까 얘를 조금 졸여가지고 먹고, 멸치 회무침. 이 멸치 회무침 쌈에다 싸서 내가 진짜 얘는 진짜 먹고 싶었어. 멸치 회무침 갑니다. 아, 이거 어떻게 먹지? 어떻게 한 입을 진짜 맛있게 먹어야지.
와, 정말 맛있다. 이럴 때 국물을 와, 소주 하나 시켜. 소주 안 먹을 수가 없어. 사장님, 소주 오라. 도저히 소주를 안 먹을 수가 없어. 이거 딱 한 입 먹는 순간 그냥 진짜 끝났어, 오늘. 오늘도 호텔을 잡아. <laughs> 아, 조금 놀다 가야 되겠어. 자, 제가 오늘 술 생각이 1도 없었는데 이거 보고서 안 마실 사람 아마 없을 거예요. 갑니다. 하, 진짜 기가 막힌다. 일단 국물 한 입 먹고 멸치 한번 먹어보자. 아, 나 이거 오늘 진짜 싹싹 비벼갖고 밥까지 비벼서 다 먹고 와요. 와, 되게 특이하고, 멸치찌개가 생선 맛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아니야. 멸치 맛이 나. <laughs> 멸치 맛이 나. <laughs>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멸치 맛이 나. 아, 내가 또 한멸치 하는데. 이런 멸치 회무침을 <clears throat> 어떻게 서울에서, 응? 먹을 수 있겠어. 남해 가지 않아도 이렇게 걸어서 나올 수 있는 이 곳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하네. 그래요. 일단 회무침 먹었는데 좀 한 입 더 먹고 싶지만 잠시 참았다가 지금 에피타이저로 참송이버섯 먹으라고 하셨으니 제가 참송이버섯을 가겠습니다. 하나 더 먹자. 와, 진짜 맛있다. 이거 포장이 되네. 아, 진짜 맛있네. 포장해 가서 엄마 좀 줄까? 물어봐야 되겠다. 아, 맛있는 거 빨리 먹어야 돼. 아니, 참송이 버섯인데 무슨 소고기 같네. 아, 얘만 따로 가져가서 술안주, 아, 엄마 주려고 했는데 <laughs> 내가 포장해 가서 내가 먹어야겠다. 아니, 진짜, 아, 위스키에다가 오늘 밤에 쭉쭉 찢어갖고 참기름 찢어갖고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네. 아.
일단 멸치 튀김 순서대로 또 먹어봐야 돼. 얘는 손으로 먹어야겠다. 진짜 근데 멸치 튀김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그게 뭐지? 빙어? 빙어 튀김? 뭐 이런 거 먹어봤는데 멸치 튀김은 처음 먹어본다. 멸치가 뚱뚱해. <laughs> 여기 어리굴젓이 진짜 맛있어갖고 반찬으로 나오는 건데, 아, 내가 요거를 진짜 꼭 밥에다 먹고 싶었어. 불어할 겁니다. <laughs> 와, 아이고. 와, 한 입 더 먹어야겠다. 진짜 맛있다. 와, 나 이거 밥 한 공기 더 먹을 것 같은데? 와, 어리굴젓 진짜 맛있다. 나 이렇게 밑반찬 잘 나온 데가 좋더라. 진짜 맛있어. 와, 꼭 이렇게 밥에다가 올려서 드셔보세요. 쌈에다가 밥 올려서 한돈 제육볶음 크게 한 입 넣어가지고 고추 하나 넣고 쌈 올리고 멸치 얘를 좀 올려서 입맛을 더 돋궈. 와, 이 멸치를 좀 많이 넣어가지고 먹어야 되겠다. 고사리가 있는 게 되게 신기하네. 와, 진짜 보석을 찾은 느낌이야. 멸치 넣어서 여기다가 살짝 이렇게 국물. 나는 또 청양고추 이렇게. 진짜 맛있겠죠? <laughs> 정말 오늘 쌈밥 진짜 실컷 먹는다. 와, 너무 크게 쌌나 봐. 또 멸치 신선함이 느껴져. 와, 와, 대박 맛있다 진짜. 와. 소주 하나 더 먹게 생겼어. 얘를 그냥 한번 먹어보자. 고사리 좀 건져 먹어. 여기는 내가 보니까 왜 등산객들이 이렇게 많은지 알 것 같아. 부모님이랑 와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제 구독자분들, 40대 있는 <laughs> 제 구독자분들이 오시면 진짜 만족할 만한 메뉴야. 이게 건강한 음식이야. 요즘에 이런 음식이 좋더라고. 내 칼슘 덩어리들.
아, 진짜 우리 엄마 데리고 오고 싶다. 나도 좀 멸치처럼 날씬했으면 좋겠네. <laughs> 옛날 내 별명이 갈비씨, 멸치 이게 별명이었는데 나이 드니까 살이 안 빠져. 그럼 뭐야, 멸치를 먹어야지. 밥 위에다가, 아, 밥이 근데 진짜 맛있다. 철원 오대쌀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윤기가 잘잘 흐르고 밥맛이 너무 좋아. 나 밥 원래 잘 안 먹는 거 아마 알 거예요. 아, 일단 얘로 입맛 돋구고 멸치 한 6마리 올렸거든요. 허영호대장님이 다녀가셨더라고요. 그 히말라야도 갔다 오시고. 근데 허영호대장님 뭐 내 형님이지. <laughs> 제가 옛날에 진짜 산을 많이 다녔거든요. 그래가지고 관악산 그리고 북한산, 관악산 날다람쥐라고 한겨울에도 아이젠 끼고 다니고, 또 우리 허영호대장님도 여기 왔다 가시고, 제이파이도 <laughs> 관악산 날다람쥐였던 제이파이도 다녀가고, 아, 더 유명해지겠어. 지금 그냥 날이 너무 좋잖아요. 이런 날씨에 사실은 등산을 해야 되거든요. 약간 쌀쌀할 때 딱 등산을 하고, 등산하는 이유는 뭐야? 내려와서 이렇게 막 <laughs> 맛있는 음식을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옛날에 관악산에 진짜 막 해물파전이랑 막걸리랑 있어가지고 그냥 산 타고 그 내려와가지고 해물전에 막걸리 한 잔 먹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도봉산에 이렇게 맛집이 있으니 조만간 <laughs> 등산복을 입고, 아, 여기 도봉산을 한번 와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산 밑에 이렇게 맛집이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한 일인 거지. 산악인으로서, 산악인 <laughs> 날다람쥐로서. 그래서 아무튼 허영호대장님 뭐 나도 산 타고 했으니까 뭐 행님이지 뭐. 그래서 다음에 뭐 부모님이랑 와도 되고 또 친구들이랑 모임 한번 하러 오기 되게 좋을 거예요. 연말에 한번 오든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도 완전히 성공, 성공. 진짜 이 성공률이 이렇게 높지가 않은데 <laughs> 최근에 다 마음에 들어. 아, 이게 그래서 검색을 진짜 많이 해봐야 돼. 그래서 우리가 매일 비슷한 음식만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특별한 멸치 쌈밥 정식. 너무 괜찮아요. 이 네 가지 이렇게 종류가 나오는 것도 너무 좋고, 반찬도 너무 괜찮고, 그리고 이 어리굴젓. 제가 이거 다 먹고 갈 거거든요. 남해나 가야 맛볼 수 있는 이 멸치 쌈밥 드시러 한번 와보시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삼돌이가 부는 떡방아 찢는 소리 <laughs> 삼돌 멸치쌈밥에서 도봉산 날다람쥐 제이파이였습니다. 저는 더 먹고 갈게요. 안녕. 여기서 야, 음식 더 시켜. 한 잔 딱 하고 가자. 이거 다 먹고 가야지.
아, 이렇게 포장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제 선물 세트로 포장을 하는 거거든요. 보세요.